여러분 안녕! 아르미 공작소의 아르미 박사입니다. 오늘의 만들기는 짜잔! 귀엽고 포근한 곰돌이 paperdoll을 준비했어요. 얼른 열어보자고요. Go go! 오, 곰돌이 모자를 쓴 깜찍한 paperdoll이네요. 빨리 실물로 보고 싶다. 뭐야? 목도리랑 고무장갑? 이번 소품 진짜 탐나는데? 이것부터 빨리 뜯어봐야지. 대박, 진짜 귀여워. 장갑도 레그 워머도 완전 초귀요미템인데요? 진짜 최고다. 너무 잘 샀다. 다음은 음... 마스코트. 우와, 곰돌이 햄동이? 햄동이 귀 모양이랑 똑같은 이 곰돌이 후드 좀 보세요. 센스 대박이잖아. 얼른 입혀봐야지. <laughs> 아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인형도 열어볼게요. 얍! 오, 실제로 보니까 더 귀여운데? 곰돌이 귀를 닮은 속눈썹 디테일이 마음에 들어요. 다음은 헤어를 뜯어볼게요. 곰돌이 모자랑 리본 달린 곰돌이 귀가 들어있네요. 이 양갈래 머리에다가 곰돌이 헤어 장식하면 엄청 귀여울 것 같죠? 벌써 마지막 봉투라니. 곰돌이 코디 이름에 딱 맞는 베이지 톤의 의상들이 세 개나 들어있어요. 오늘도 구매 대성공! 이제 코디를 해볼까요? 짜잔! 첫 번째 코디 완성! 곰돌이 모자, 인형, 가방, 곰돌이 햄동이까지 곰돌이 paperdoll답게 곰돌이가 한가득 들어간 코디로 꾸며봤어요. 이번에는 두 번째 코디. 짜잔! 겨울 느낌 가득하게 목도리랑 레그 워머로 코디해봤는데 어떤가요? 엄청 따뜻해 보이죠? 다양한 느낌으로 꾸밀 수 있어서 완전 맘에 들어요. 여러분 안녕! 아르미 공작소의 아르미 박사입니다. 오늘의 만들기는 짜잔! 바로바로 까치 paperdoll입니다. 까치 코디라니 뭔가 상상이 안 가는데 뭐가 들어있으려나? 오! 까치 코디라고 하니까 뭔가 낯선 느낌이 들었었는데 생각보다 진짜 귀여운데요? 열어보면 어떤 느낌일지 더 궁금해졌어요. 빨리 개봉해보자고요. 순서대로 일 번부터 오 번이고 육 번이 나오면 내 맘대로 고르기. 사 번. 일, 이, 삼, 사. 오, 오늘은 소품이 첫 번째네요. 헉! 뭐가 이렇게 많아? 까치랑 떡국이랑 오늘 소품이 진짜 가득가득 들어있어요. 완전 풍성한데? 이거 설날 선물인가? 자, 다음은 육 번. 음, 뭘 고르지? 마스코트가 궁금하니까 이걸로 해볼게요.
헐, 까치버터? 진짜 귀여워. 뭐야 이 바보 같은 까치 의상. <laughs> 삼 번. 전체적으로 파랗고 시원한 느낌의 의상들이네요. 약간 청량한 물 느낌도 나는 것 같고 한국적인 분위기도 드는데요. 이제 두 개 남았으니까 홀수, 짝수 요렇게 뽑아볼게요. 이 번 짝수가 나왔어요. 어떤 헤어가 나오려나? 오, 양갈래 머리인데 이렇게 깃털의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센스 대박이다. 진짜 누가 만든 거야 이거? 마지막! 이번 인형은 선명한 눈매에다가 눈동자도 맑고 깨끗하게 빛나는 느낌이 들어요. 예쁘다. 자, 오늘도 개봉 완료! 이제 대망의 코디 시간! 일단 헤어부터 씌워주고, 우와, 이번 코디 머리가 엄청 기네요. 발끝까지 내려오잖아. 옷은 이거? 아니다, 이걸로 입혀야지. 이 날개 머리 장식도 붙여볼게요. 짠! 원래 헤어랑 너무 잘 어울려서 진짜 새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붙여도 되고 귀 대신 붙여줘도 좋을 것 같아요. 내 맘대로 스타일링 할 수 있어서 좋은데요? 이제 날개를 붙여볼게요. 짜잔! 금방이라도 하늘로 날아오를 것 같은 까치 paperdoll 코디 완성! 이 커다란 날개가 눈에 확 띄어서 멋있고 까치 옷 입은 버터도 진짜 귀여운 폭발이에요. 동양적인 분위기가 가득 느껴져서 더 예쁘지 않나요? 약간 설날 행운의 수호신 같은 느낌이랄까? 여러분 안녕! 아르미 공작소의 아르미 박사입니다. 오늘의 paperdoll은 여러분들이 댓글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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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요청을 해주셨던 paperdoll이 있는데요. 드디어 만들어 왔습니다. 짜잔! 바로바로 고양이 paperdoll! 여러분이 많이 기다려주셨으니까 빨리 열어봐야겠죠? 우와, 진짜 귀여워. 고양이가 사람으로 변한 것 같은 비주얼인데요. 크게 보고 싶으니까 얼른 개봉하러 가볼까요? Go go! 오늘도 다섯 개의 봉투가 준비되어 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번 paperdoll 보관함 로고부터 너무 깜찍하지 않나요? 고양이 귀랑 양젤리까지 달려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옷장 손잡이도 고양이라는 사실. 패키지부터 이렇게 귀엽다니 오늘 역대급 paperdoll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너무 기대된다. 어... 뭐부터 열어보지? 빨리 다 열어보고 싶은데? 아, 도저히 못 참겠어요. 오늘은 한 번에 다 뜯어봐야지.
안 보이게 뒤집어서 꺼내볼게요. 짜라란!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이렇게 예뻐도 되는 건가? 어떡해, 진짜 너무 예뻐. 아, 맞다. 체크리스트 봐야지. 인형 왔고, 헤어, 의상도 왔고, 마스코트, 소품. 좋아, 다 왔다. 이제 코디를 해볼게요. 인형 얼굴에 있는 고양이 수염이랑 이 나른한 듯 하면서도 뾰족한 눈매, 세모 입까지 정말 고양이스러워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일단 귀여운 헤어부터 씌워주고, 하얗고 긴 헤어가 들어있어서 뭔가 페르시안 같은 장모 고양이 느낌이 나는데요. 헤어 장식은 고양이니까 역시 고양이 귀로 해야겠다. 그 다음 의상은 이렇게 하트방울 달린 옷도 귀엽고, 아, 이 커다란 리본이 달린 옷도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음, 방울 달린 옷이랑 고양이 신발로 해줄게요. 그리고 고양이 손도 달아주기. 아, 어떡해, 진짜 예쁘다. 이거 말고 다른 고양이 손도 달아볼까? 이게 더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고양이 소품들도 추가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고양이 삼 종 세트. 다른 의상도 입혀봐야지. 짠! 요런 코디는 어떤가요? 귀여운 소품들이 많아서 이것저것 바꿔 입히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고양이 코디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저 진짜 사랑에 빠진 것 같아요. 고양이 너무 좋아. 여러분 안녕! 아르미 공작소의 아르미 박사입니다. 오늘의 만들기는 여러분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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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요청해주셨던 코디! 이렇게나 많은 댓글이 달렸었는데요. 토끼 코디는 저도 꼭 한번 만들어보고 싶었던 코디라서 얼른 가져와 봤답니다. 짜잔! 따뜻한 핑크색의 패키지가 있고 로고에 완전 귀여운 하얀 토끼가 그려져 있어요. 위쪽 패턴도 다 토끼 모양! 정품 인증서에 살짝 보이는 토끼귀가 일단 너무 깜찍하고요. 뭐야, 완전 사랑스러워. 얼른 같이 뜯어볼까요? 고고! 오늘은 뭐가 들었을까? 한꺼번에 다 꺼내봐야지. 자, 첫 번째는 이거부터. 이 깜찍한 입모양 좀 보세요. 확신의 토끼상이다 진짜. 인형 체크해주고. 어, 뭐야? 체크 표시 완전 예쁘게 그렸잖아. 여러분, 이렇게 깔끔하고 완벽한 체크 표시 보신 적 있나요? 짱이죠? 짱이죠. paperdoll 개봉을 너무 많이 해서 실력이 늘었나? 어쨌든 다음 아이템은 이거. 하나, 둘, 셋! 마스코트는 버찌예요. 왠지 버찌일 것 같았어. 같은 토끼라도 크리미는 약간 쿨 톤 핑크라면 버찌는 웜 톤 핑크 같은 느낌이랄까? 성격 때문인가? 여러분 어때요?
다음은 음... 이거! 오! 토끼귀가 달린 모자랑 리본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대박인 건 이렇게 머리 사이사이에 조그마한 토끼 모양 핀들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 너무 예쁘죠? 다음은 오! 귀여운 토끼 소품들이 나왔어요. 근데 이건 뭐지? 솜사탕인가? 아, 이게 장갑이구나. 여러분 그거 아세요? 토끼는 발바닥에 고양이 같은 젤리가 없대요. 그래서 이렇게 발에도 털이 몽실몽실하다고 합니다. 혹시 알고 있었던 친구 있나요? 있으면 댓글 달아주기. 이제 마지막으로 의상. 딸기우유 같은 사랑스러운 색감이 딱 제 취향이에요. 양말도 토끼 모양이라 진짜 귀여운데 이런 양말 파는 데 어디 없나? 있으면 당장 사고 싶은데요. 토끼 paperdoll 개봉 완료! 어, 너무 귀여워. 얼른 입혀봐야지. 헤어는 뭐하지? 흠, 둘 다 너무 귀여운데? 일단은 모자 먼저. 토끼 양말, 토끼 가방, 토끼 인형이랑 토끼 버찌도 내려올게요. 첫 번째 코디 완성! 아기자기한 토끼 아이템의 조합이 마음에 들어요. 완전 상큼발랄한 토끼 소녀 느낌. 다른 것도 입혀볼게요. 두 번째 코디도 완성! 뭐야, 뭘 입혀도 예쁘잖아. 역시 토끼 코디는 실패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특히 이 레그 워머가 너무 귀여워서 마음에 드는데요. 여러분 안녕! 아르미 공작소의 아르미 박사입니다. 오늘의 만들기는 짜잔! 지난번에 만들었던 고양이 paperdoll을 정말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렇다면 고양이가 있으면 뭐가 있어야 될까요? 그렇죠. 바로바로 짠! 강아지 paperdoll입니다. 과연 어떤 느낌의 강아지 코디일지? 헉! 로고 완전 귀여워. 고양이 paperdoll처럼 귀랑 발바닥으로 꾸며져 있는데 베이지색 강아지 귀랑 젤리로 되어 있어요. 벌써 마음에 드는데요? 정품 인증서는 이렇게 생겼는데 자세히 보면 혓바닥을 빼꼼 내민 표정이에요. 아, 너무 궁금해. 얼른 개봉하러 가보자고요. Go go! 궁금하니까 빨리 뜯어볼게요. 빨리 뜯어야 돼. 빨리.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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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헉, 너무 귀여워. 여러분 이 메롱하는 혓바닥 좀 보세요. 아니 이렇게 귀여우면 반칙이지. 또 귀여운 포인트인 게 뭐냐면 고양이 paperdoll은 눈매가 이렇게 살짝 위로 올라가 있는데 강아지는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 있어요. 순둥순둥 해가지고 진짜 댕댕이 같죠? 다음은 헤어. 오늘은 헤어 아이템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어, 이번에는 리트리버 같은 복슬복슬한 헤어가 들어있어요. 저는 뭔가 댕댕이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사람을 엄청 좋아하는 골든 리트리버가 생각나더라고요. 딱 제가 생각하는 대형 멍멍이 같은 느낌이에요. 귀 달린 이 모자랑 리본까지 너무 cute 그 자체인데요. 다음은 의상. 베이지랑 갈색 톤의 의상들에 하늘색 자켓이 있어서 뭔가 포인트가 되는 느낌? 강아지 발자국 모양 디테일도 완전 귀여워요. 다음! 아, 꼬리 좀 봐. 완전 귀여워. 발바닥 장갑이랑 뼈다귀도 들어있어요. 마지막 마스코트! 마스코트는 누가 나올지 진짜 감이 안 잡히는데 <gasps> 대박! 이게, 이게 뭐야. <laughs> 버터 너무 귀여워. 일단 컬러도 강아지 모자도 너무 잘 어울리고요. 이 처진 눈썹이랑 왠지 억울한 표정까지 진짜 바보 같다. <laughs> 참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버터를 강아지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 사실 버터는 로비어 토끼라고 하는 귀가 처진 종류의 토끼랍니다. 이미 알고 있었다면 아르미 공작소 찐팬 인정. 어쨌든 너무너무 진짜 대박 귀엽다. 오늘 개봉 만족도 진짜 최고예요. 강아지 paperdoll 짱이야. 귀여운 아이템이 너무 많아서 코디도 엄청 귀여울 것 같죠? 헤어부터 씌워줄게요. 완전 강아지 느낌 나게 입혀봐야지. 첫 번째 코디는 강아지 아이템들을 가득 착용해서 인간 댕댕이 같은 스타일로 코디해봤어요. 뭐랄까 같이 산책 가고 싶어지는 느낌? 자, 이제 두 번째 코디. 짠! 두 번째 코디는 약간 좀 더 단정한 느낌인데 버터랑 커플인 이 모자가 진짜 귀엽죠? 여러분은 어떤 코디가 더 마음에 드나요? 여러분 안녕! 아르미 공작소의 아르미 박사입니다. 오늘의 paperdoll은 짜잔! 바로바로 해파리 paperdoll입니다. 근데 해파리가 paperdoll이라니 그게 뭐지? 진짜 상상이 안 가는데요. 어? 뭐야? 생각보다 귀여운데? 해파리라고 해서 이상할 줄 알았는데 물빛 컬러의 귀여운 느낌이 나는 얼굴이에요. 다른 아이템들도 너무 궁금하니까 얼른 같이 뜯어볼까요? Go go! 순서대로 하나씩 열어볼게요. 인형부터. 살짝 미소를 짓고 있는 푸른빛의 인형이에요. 눈 밑에 별 모양이 그려져 있어서 신비로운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헤어를 열어볼게요. 뭐야? 진짜 예뻐. 헤어가 홀로그램으로 되어 있어서 반짝거리는데 완전 영롱하고 너무 예뻐요. 특히 이 해파리 모양 모자가 진짜 특이하고 귀여운 것 같죠? 다음은 의상.
의상들은 하늘하늘하고 가벼운 느낌이에요. 이렇게 나풀나풀한 장식이 달려있는데 이건 약간 바닷속을 떠다니는 해파리를 표현한 건가? 하여튼 마음에 들어요. 다음! 해파리 모양 가방이랑 손, 해파리 어항이 들어있어요. 어항 덕분에 더 바다 느낌이 나는 것 같은데요? 옷이랑 같이 코디하면 어떤 느낌일지 얼른 코디해보고 싶어요. 마지막 마스코트! 오늘의 마스코트는 누구일까요? 햄동이? 크리미? 해파리로 변신한 버터가 나오면 웃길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열어볼게요. 오! 오디가 나왔어요. 연보라색 오디에 하늘색 아이템이라서 색조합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늘도 무사히 개봉 완료! 오늘 아이템들 다 너무 예뻐서 빨리 입혀봐야겠어요. 아니, 헤어만 씌웠는데도 영롱하고 반짝거리고 투명하고 진짜 예쁘죠? 벌써 이렇게 예쁘면 어떡하라고. 첫 번째 코디 완성! 이렇게 오로라처럼 반짝거리는 헤어도 너무 예쁘고 옷도 하늘하늘한 느낌이라 완전 바닷속 공주님 같은 느낌? 진짜 너무 좋은데? 두 번째 코디는 좀 더 발랄하고 요정 같은 느낌으로 코디해봤어요. 해파리 모자랑 어항으로 코디해서 약간 마법소녀 같기도 하고 더 깜찍해진 느낌이랄까? 여러분 안녕! 아르미 공작소의 아르미 박사입니다. 오늘의 만들기는 짜잔! 바로바로 오리 paperdoll입니다. 덥고 비도 많이 오는 여름에 어떤 paperdoll이 어울릴지 고민하다가 오리를 컨셉으로 paperdoll을 가져와 봤어요. 자, 그럼 열어볼까요? 아! 로고에 이 오리 발바닥 너무 내 취향이야. 인형은 노랑노랑하고 깜찍한 느낌인데 표정이 너무 귀여워요. 약간 우 하고 있는 듯한. 그럼 같이 개봉해볼까요? Go go! 자, 오늘은 바로바로 짜잔! 요 미니손으로 개봉 순서를 정해볼 거예요. 이렇게 흔들다가 스탑 해서 뽑을게요. 자, 첫 번째는 스탑! 오! 첫 번째는 의상이에요. 뭐가 들어있으려나? 우와! 오늘 의상 진짜 많다. 일단 이 오리 우비가 완전 오리 그 자체인데요? <laughs> 오리 양말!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 치마도 자세히 보면 주머니가 오리공둥이처럼 되어 있어요. 진짜 너무 깜찍하잖아. 얼른 입혀보고 싶다. 다음! 스탑! 이번엔 헤어 당첨!
귀여운 노란 단발머리가 나왔어요. 살짝 들어간 웨이브랑 이 중간중간 달려있는 리본이 포인트인 헤어네요. 이번에는 마스코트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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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스탑 스탑. 아, 아깝다. 마스코트 뽑고 싶었는데. 아무튼 이번에는 인형을 열어볼게요. 노란 눈에 귀여운 얼굴인데 잘 보면 입술이 오리처럼 약간 우 하고 나와 있어요. 반짝거리고 탱글탱글한 입술이 너무 귀엽죠? 이제 두 개 남았네요. 뭐부터 열어보지? 음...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아르미 박사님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댕. 네 번째는 소품. 헉! 오리 가방 너무 귀여워. 이 발바닥 좀 보세요. 러버 덕이랑 오리 우산도 들어있어서 아기자기한 오리 코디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마스코트. 진짜 누가 나올까? 음, 너무 궁금하다. 하나, 둘, 셋. 뭐야, 햄동이 너무 귀여워. 오리로 변신한 햄동이에요. 햄, 변신은 아니고 오리 우비를 입은 햄동이? 어쨌든 배경지에 붙여두니까 뭔가 캐릭터 카드 같기도 하고. 오늘도 개봉 완료! 이제 코디를 해볼까요? 첫 번째 코디 완성! 오리 아이템이 잔뜩 들어간 캐주얼한 느낌으로 코디를 해봤어요. 신발을 벗으면 오리 양말도 나온답니다. 두 번째 코디는 좀 더 러블리한 느낌, 하얗고 빵실한 오리 캐릭터 같은 느낌도 드는데요. 마지막 세 번째, 마지막 코디는 노랑 오리 컨셉으로 코디해봤어요. 햄동이랑 세트로 입은 오리 우비가 너무 귀엽죠? 여러분은 어떤 코디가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최애 코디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깜찍한 오리 paperdoll 같이 만들러 가볼까요? Go go!